추워지면 왜 혈당이 더 말을 안 들을까요? 그 이유 생각보다 단순합니다. 게다가 감기까지 걸리면 혈당이 완전히 반항기 청소년 모드로 들어가요. 추우면 야외 활동이 줄죠. 움직임이 줄면 포도당도 덜 쓰고 혈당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. 여기까진 이해돼요. 근데 감기까지 걸리면 이게 문제예요. 감기에 걸리면 인슐린 기능이 뚝 떨어집니다. 혈당이 높아지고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잔뜩 만들어내고 그 호르몬이 또 혈당을 올리고, 그러면 감기는 더 안 낫고, 그러면 혈당은 또 더 올라가고, 딱 혈당과 감기가 손잡고 장난치는 악순환이죠. 그래서 감기 걸렸을 때는 혈당 체크를 자주 해야 합니다. 하루 한두 번만 재던 분도 이때는 횟수를 늘려야 해요. 아침 공복, 식후 두 시간, 취침 전까지 체크하면 상황을 훨씬 정확하게 잡을 수 있어요. 주의해야 할 신호도 있습니다. 혈당이 이백 이상에서 계속 안 내려간다? 구토설사로 식사를 못한다? 열이 계속 난다? 이건 집에서 버티지 말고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. 인슐린 처방이나 조정이 필요한 상황이에요. 그리고 감기 걸리면 귤 많이 드시죠? 근데 귤도 착한 얼굴한 당분 폭탄이라서 한 번에 두 개씩, 남성 하루 두 번, 여성 하루 한 번만 드세요. 결론은 하나예요. 몸이 아플 때일수록 내 혈당을 더 따뜻하게 돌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.